안녕하십니까. 식품의약품안전처 고객지원담당관 조대성입니다. 우리 식약처는 식품의약품 등에 대한 국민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고자 2018년 4월부터 국민청원 안전검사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국민청원 안전검사의 여덟 번째 검사 대상으로 지난 9월부터 11월까지 추천이 완료된 청원 41건 가운데 2031건의 추천이 있었던 인공눈물 제품 청원 요청에 대해 지난 12월 19일 국민청원안전검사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검사 대상으로 채택하였습니다. 국민들께서 신체에 접촉하는 의약품인 만큼 무균 상태가 중요하다며 처음 제조 시부터 세균이나 미생물에 오염된 것은 아닌지 의심스러우니 사용해도 안전한지 여부를 검사해달라는 내용으로 청원하였습니다. 이번 검사 대상은 국내 제조 79개, 수입 15개 등 총 94개 제품이며 검사 항목은 무균 검사입니다. 검사 결과 위반이 확인되는 경우에는 회수와 폐기, 행정처분 등 국민이 안심할 수 있도록 조치할 예정입니다. 우리 식품의약품안전처는 국민 눈높이에서 식품의약품 등의 안전관리를 통해 국민이 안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국민청원 안전검사제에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